안녕 친구들.
우리
우리는 마봉?
아니?
마봉 휴게소, 문막휴게소, 문, 문경휴게소, 문경휴게소 들려서 <laughs> 호떡, 아이스크림, 알감자, 그리고 이거 뭐야?
문경 문, 문, 문경에서 마봉 <laughs> 갑자기 마봉 어디서 나온 거야? 물, 호두과자.
호두과자 사서 지금 또 가는 중이야.
자, 이제 나는 이제 다시 이걸 보도록 할게.
핸즈프리가 되었어. <laughs> 자유로워졌어 지금.
이렇게 가는 거야. 부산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얘들아.
<laughs> 지금 안녕.
잘 나온다, 그치?
<laughs> 우리는 지금 뭐하러 왔어요?
여기 부산 가는 길에 중간에 배터리를 다 써서.
응. 응. 차 전기 충전하러 왔어요.
자,
누르면 얘가 나와. 그래서 삽입.
그런데 이따 봐.
안녕.
추워.
우리는 삽입했어.
눈 뜨뜻해?
<laughs> 와, 우리가 부산에 도착을! 바로 해야지, 시작!
아, 같이 해야지.
어, 오케이. 우리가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laughs>
참.
집중!
두 눈 부릅뜨고 지켰지.
자, 우리는 이제 부산에서 재밌게 놀 거야.
자, 이제 시작이야. 이제 왔어, 왔어.
어.
저기 봐봐요. 와, 와, 와.
Wow. Wow, oh my god, oh my god.
아, 저쪽, 저쪽, 저쪽.
Wow.
와, 와.
Wow, oh my god, oh my god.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야.
가자.
안녕.
이따 봐.
이따 봐. 안녕? <laughs> 우리는 물회를 먹으러 명품 물회에 왔어.
맞아.
자, 이게 그냥 일반 물회.
이게 일반 물이지, 그치?
만 팔천 원.
구성을 봐봐. 회덩어리 있네, 회덩어리.
얘랑 회 이렇게 있고 밑에는 야채들.
날치알.
만 팔천 원. 그리고
그래, 여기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잖아.
어, 그리고 이거는 국물.
부어 먹는 거.
시원한 거 부어 먹고, 그리고 이거는 명품 물회. 이거는 똑같이, 요거는 똑같이 있고 해산물. 이거 막 전복 같은 거랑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어. 또 낙지 뭐야, 낙지야? 막 아무튼 막 해살 말미잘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오케이, 한번 부어보자, 저거. 초장.
그래?
그리고 여기 view 한번 소개시켜주고.
그래.
와우.
응.
맛있어? <laughs> 오징, 오징어나랑 물이랑 비교해서 어때?
내가 무슨 물을, 물을 먹었는지 모르겠지, 잠깐만. 응, 응, 응.
달라 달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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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퀄리티가 달라? <laughs>
춘천 더 저중값이 있네. <laughs>
이제 먹자 우리도.
그래, 안녕.
이따 봐.
이따 봐.
응. 우리가 온 곳은
용, 싸.
궁.
<laughs> 그.
맨, 예. 가보자.
내가 이 세상에 올 때는 어느 곳으로부터 왔으며 죽어서는 어느 곳으로 가는고 재산도 벼슬도 모두 놓아, 놓아두고 오직 지은 업을 따라갈 뿐이니 법구경에서. 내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는 중요하진 않지만 내가 이 집안에 살면서 쌓은 업으로 내가 갈 곳을 정한다는 거다. 그치?
음.
너무 예쁘다.
여기가 해동용궁사.
우리 놀다가 다시 올게. 안녕.
일단 스탑. 이따 봐.
빠.
어때 여기 와니까?
여기 오니까 너무 좋아. 막 달도 있고 하늘 색깔이 너무너무 예쁘고 뭔가 낭만적이야.
어, 하늘도 있고
진짜.
파도 소리도 있고.
어. 어. 근데 약간 좀 아쉬운 게 너무 상업, 상업적이야. 이쪽, 이쪽 존이.
여기?
어.
왜?
막 뭐 팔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기념품?
어. 그런 게 좀 저희랑 떨어져 있었으면 좋겠어.
어.
짠! 여기는 해운대 빛축제에 왔어. <laughs> 여기 보면은 이렇게 파란 색깔 존이 엄청 많고, 그 다음에 여기는 동그라미, 동그라미 점등 존이 있는데,
우와, 진짜 예뻐 여기.
와. 그러고 그러면은 파도 치는 거.
빛도 파도를 치는데?
맞아. 빛이 이렇게 웨이브가 있네.
웨이.
웨이브.
뚜뚜뚜루루 뚜뚜뚜.
여섯, 화이팅! 일곱.
일곱. 하지마. 그렇지. 나이스.
안녕.
<laughs> 어디야 여기?
여기는 수영 돼지국밥이야. 그래서 우리 아침에 나 어제 인터넷에서 부산 부산 국밥 어 수요미식회 부산 국밥 네이버에 치니까 수요미식회 나와가지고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알고 왔어? 그 뭐지? 수요미식회 맞지? 이 비주얼은 빠라바람빠. 오, 오, 순대국밥.
순대 이렇게 큰 거랑 고기.
그다음에 이거 이건 뭐야?
나는 나는 순대국밥, 자기는 석고국밥.
내장까지.
내장이랑 고기랑
그다음에 맛보기 고기, 그치?
맛보기 수육.
이제 먹을 거지.
어.
Bye. Everybody come to 광안리.
광안리. <laughs> 우리는 광안리에 왔어.
어어.
날씨 엄청 좋아.
그치.
어.
조금 추운데 그래서 이게 알을 하나씩, 우리 원래 얼죽아인데
<laughs> 우리 원래 얼죽한데
지금 오늘은 나 얼어 죽겠어가지고.
올해 처음으로 따뜻한 아메리카노 먹고 있어.
<laughs>
<laughs> 머리를 넘겨줘.
그렇지.
친구들아, 우리는 오늘 뭐 할지 모르겠어. 계획이 없거든. <laughs> 왜 깜짝 웃어? 왜 깜짝 웃어? 왜? <laughs>
친구들. <laughs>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하는 거잖아.
구독자 친구들.
어, 구독자 친구들! 구독자가 두 명인데 나랑 오빠야. <laughs>
구독자 친구들.
아무튼 우리 마, 어, 맞아.
구독자 늘 거니까 미래를 예견하는 거야 우리.
우리 엄청 날씨 좋지?
그래서 이제 걷다가 이제 뭐냐 국제시장을 가겠지?
어, 맞아. 우리는 해변가를 좀 이렇게 걸어볼게. 아이고. <laughs> 이렇게 걸어볼게.
빠라바람빠
빠, 빠라바라바라.
빠라바라.
안녕.
떡볶이 타임.
떡볶이, 떡볶이. Let's get it.
오징어 다리 잘라줘.
오징어 다리?
어,
근데 원래 집게가 없어?
집게 있을 거야.
해볼게.
우.
만들어.
땡.
여긴 어디 이게?
여기는 태종대. <laughs> 우리는 우리는 태종 <laughs> 종대야.
종대 종대 태종대 종대 종대 태종대.
우리 종대 보러 갈 건데 우리는 이런 이거 뭐야?
단우 여기 여기 이렇게 가려면은 자, 태종대를 어떻게 가느냐? 태종대 전망대까지 어떻게 가느냐? 우리는
자, 일 번 다누비를 타고 갑니다.
한 이 킬로미터 되죠?
네, 일 점 팔 킬로미터. 근데 입장권이 또 있어요. 얼마나 비싸냐면
이런 거는 우리는 돈이 없어서 못 타.
<laughs> 맞아, 솔직히 그래.
<laughs> 사실 그래.
<laughs> 없는 돈 털어서 부산 온 거여서 우리는 다누비 못 타. 그래서 우리는 이 두 발로 <laughs> 걸어서 가야 돼. Let's go. 저기.
Let's get it.
이리. 저기서 우리 위에서 만나.
한 이 킬로미터 걸어, 걸어갈 건데 옛날에 썰이 있어.
응. 뭐?
옛날에 옛날에 내가 친구랑 왔을 때는 여기를 겁나 겁나 걸어서 겁나 걸어서 거기 갔어.
어. 어. 끝까지 갔어?
유월 달에 어 유월 달 그 유월 달이었어. 어 몇 년도인지 몰라.
그때 오빠 혼자 갔다며.
아니 이천십 몇 년, 이천십이 년인가?
그때 말고?
근데 그래서 갔긴 가긴 갔거든.
응.
근데 여기 선영이는 중도 포기했대.
<laughs> 맞아.
<laughs>
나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 십사 년도에 친구들이랑 왔다가 한 반까지만 오고 다시 돌아왔었는데 이번에는 끝까지 갈 수 있는지.
그때 그때 나약한 시절이었어.
맞아. 엄청 나약한 시절. 그래서 이번에는 끝까지 갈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가볼게요. Let's get it!
Let's get it.
<laughs>
이제 왔지 왔지 우리가 왔지.
도착했어.
왔어 왔어 우리가 왔어.
우리 엄청 빨리 왔어. 그치?
치치?
그치? 그치? 우리 엄청 빨리 왔지?
<laughs> 치치는 뭐야?
아니, 그치.
삐졌어?
아니.
치치 이거야?
우리 엄청 빨리 왔어. 한 십오 분?
맞아. 아니 어 맞아. 우리는 러너니까.
맞아. <laughs> 누가 러너야. 나, 나는 참고로 풀 마라토너거든. 울트라 trail runner야.
나는 레벨 원, 난 크로스핏 레벨 원 코치거든.
나 울트라 trail runner야, 나는.
레벨 원 정식. 나는 <laughs> 오피셜, 오피셜.
<laughs> 나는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 나는 완주했고, 어, trail runner 오십 킬로미터 완주했어.
아 나는 크로스핏 정식 지부 발급된 레벨 원 트레이너 코치.
<laughs> 어. 코치, 오늘부터. Day one.
오늘부터 오늘부터 일 일.
<laughs> 우리 오늘 며칠이야, 자기야?
<laughs> 그래서 여기 그래서 오늘 여기는 잠깐만 일단 중요한 거 여기 오늘 잠깐만 계산이 안 돼.
오늘 우리 며칠이야? 그러니까 우리 며칠이냐고.
지금 며칠이야? 오늘 몇, 오늘이 며칠이야?
와, 오늘?
어.
오늘 며칠이지? 오늘 구 일.
구 일이면 한 자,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십칠 일부터 쉬는 거야?
아니지, 십칠 일부터 세야지. 십칠 일이 일 일인데.
<laughs> 십칠, 아무튼 그래서 자, 따라라란 따.
아무튼 그래서 우린 지금 태종대에 왔어. 보여줄게. 따.
따라다라다라. 아니, 평선을 맞춰, 자기야. 따라다.
예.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흐려.
저기 배들이 막 어? 자, 너네들이 사, 먹고 사고 입고 하는 외제 물품들 다 여기서 오고 저기 오고 있는 거야.
통통. 맞아, 여기서 다 오고 있어요. 자, 너희들이 시킨 나이키, 리복, 언더아머 막 이런 거 있지? 다 오고 있어. 야, 여기 얘는 뉴발이다, 야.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아니야, 나 아니었어.
<laughs>
야, <laughs> 어?
자, <laughs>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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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야, 너희들이 시킨 배스킨라빈스, 던킨도너츠, 파파존스 다 여기서 오는 거야, 얘들아. 어? 이 힘들게 오고 있다고. 내가 지금 잘 오나 안 오나 봐줄게.
그래서 비싼 거야, 얘들. 그래서 비싼 거야.
맞아, 한국 걸 쓰자, 얘들아.
자, 너 뭐야? 신발 뭐야?
나, 나 호카.
<laughs>
<laughs> 나 호카 러닝화. 호카 오는 거 알아, 니네? 난 잘 몰랐어. 러닝화야, 러닝화.
어디 나라 건데?
이거 모르겠어.
<laughs> 미국 거겠지 뭐.
근데 겁, 몰라, 겁나 좋다고 샀어.
스웩. 뚜뚜뚜. <laughs> 갑자기 선영이가 요새 그거 <laughs> Twerk 빠져있거든.
Twerking.
뚜뚜뚜. 오, 스웩 스웩.
누구 있는 거 아니지?
자, 아무튼 우리는 여기서 좀 우리 우리 우리만의 시간을 보내다가 우리는 이제 이따가 저녁 먹으러 갈 거야.
아,
저녁 저녁 시 저녁을 기대해.
저녁 뭐 먹어요? 왜?
보리문디 오마카세 시작.
친구들 안녕. <laughs> 맥주 한잔 할래?
맛이 어떤지 설명해 주세요. 어때?
음!
신기해?
간이 맛있다.
진짜?
응. 근데 무슨 맛이야? 진짜 맛있어.
맛있어?
엄청 방어 먹고 다른 남자 방어? <laughs> 왜?
먹어볼게. 아, 성게알이 아니지. 김에 감자 하나 올리고, 김에 하나 올리고, 와사비 하나 올리고. 와우.
벌써 맛있겠어.
싹 잡아가지고 싹 찍고.
세 개 같이 넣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맛있어?
없어. 어디 어디였어?
어디였어?
<laughs> 어디였어 여기?
어디였어? 어디였어? 어디였어?
어디였어?
어디였어?
어디였어?
어디였어?
메로 아니 양념 돼 있을 걸. 그 절인 거래잖아. 그 미소로.
와이파이 키고 거기 비밀번호 다 써있어.
미소로 절인 메로구이.
아, 그 약간 그런 은은한 향이 난다. 그 된, 어, 된장 그, 그 맛이 나.
미소숲 그거? 맛있어?
맛있어. 그렇게. 와.
오!
뿌이뿌이뿌이.
너무 뜨거워.
어, 우와.
이게 대표 메뉴래, 대표 메뉴.
뭐야?
어때, 어때?
일단 무는 녹아서 없어졌고. 이게
아, 그럼 얘가 안 나오잖아.
양념 진짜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야?
어.
폭발.
수영하고 이런 거 같지?
난리다?
어.
난리 난리 난리다.
난리다, 난리, 난리, 난리다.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우리는 지금 집으로 가는 길. 다음에
커피 하나씩 하고 우리는 아침에 빵을 사왔지 어제 오피에스에서.
빵!
옵스 빵 칩스.
엄청 많아. 빵만 사만 원어치 샀어.
그거 안 가졌다.
뭐?
머랭국 과자.
아, 무슨 소리야, 오빠. Here? <laughs>
이거 진짜 핵존맛. 제이엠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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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안녕. 다음에 또 올 거지, 나랑?
어, 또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laughs> 즐거웠어.